기운차게 깡총깡총 계단을 뛰어내려오고 있는 비탈릭 부테린의 모습과 함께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정부의 셧다운 아직까지도 진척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야, 미국 상원 니네 셧다운 마무리 지을 때까지, 합의 볼 때까지 회의장을 떠나지 마라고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다 집에 간 것 같죠. 한편 예측시장 폴리마켓 같은 경우는 오십구 퍼센트의 확률로다가 미국 정부의 셧다운이 다가오는 십일월 십육일 이후에나 해제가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내놨습니다. 그 외 십이일에서 십오일 사이는 삼십일 퍼센트, 팔일에서 십일일 사이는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있습니다. 셧다운이 빨랑 끝나야 시장의 유동성도 돌 수가 있겠고 에스이씨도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관련된 일을 이어갈 수가 있을 것인데 참으로 답답합니다. 이어서는 뉴욕의 연준 총재가 조만간에 연준이 자산 매입을 재개할 수도 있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준의 이러한 움직임이 통화정책 기조의 변화를 의미하지 않는다라면서 양적 완화에는 선을 그었는데 한마디로 배는 아프지만은 아직 화장실은 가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오 잡지 말고 빨랑 화장실로 뛰어가가지고 양적 완화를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고, 다음으로는 비트코인이 위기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가운데 마이클 세일러 비트를 지금 바로 매입하라 라는 트윗을 남기기도 했었습니다. 아저씨 나 돈 없어요. 사고 싶어도 못 사 이제. 그리고 안타깝게도 어제 현물 이티에프 막대한 자금이 유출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금 유입으로 전환된 지 하루 만에 다시 또 빠져나갔다라는 것인데요. 아이 쫄보들 진짜. 어제만 무려 오억 오천사백십구만 달러가 유출, 이 중에서 블랙락에서는 일억 이천칠백십칠만 달러가 유출이 되었습니다. 시월 달에 이어서 십일월 달에는 그나마 반전이 일어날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걸었지만은 지금까지 십일월 달 성적 좋지 않습니다. 비트코인 이번 달 들어서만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 하락 중, 이천십팔 년도에 악몽이 되살아나는 것 아니냐라면서 몇몇 사람들은 공포에 떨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나 그때와는 상황이 굉장히 많이 다르죠. 그 이유 중에 한 가지는 바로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밀어주고 있다. 트럼프 미디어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에 대량으로 투자를 했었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밀리자 당연히 손해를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 전략 역풍. 얼마 전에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 버블 아니냐 우려를 하고 있었지만 트럼프 대통령 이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말을 남겼는데요. 에이아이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트럼프가 계속해서 상승 견인을 지켜줄 수 있으리라 기대를 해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오래된 투자자들 깨어나자마자 비트를 계속해서 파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떠한 고래는 최근에 삼천육백 개의 비트코인을 구 년 만에 깨워가지고 그 중에 오백 개를 크라켄 거래소로 입금을 시켰습니다. 다른 물량 같은 경우도 조만간에 팔지 않겠느냐라면서 사람들은 체념을 하고 있는 상황. 또한 암호화폐 분석업체인 센티멘트 역시 좋지 않은 분석을 내보냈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매도하고 있는 가운데 반대로 개미들 같은 경우는 반대로 비트코인을 매입을 하고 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시장의 방향의 움직임은 고래들이 결정하는 경향이 컸었는데 최근에 고래들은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매도했지만은 개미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고 있다. 이러한 상황은 시장의 추가 하락에 대한 경고일 수 있다라고 그들은 분석을 내놨습니다. 좋지 않은 분석인데요. 반면에 매집을 하는 고래들도 있기 때문에 매집 고래들이 좀 힘을 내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과연 고래들은 계속해서 비트코인 가격의 하락을 야기할 것인가? 어제 잠시 힘을 냈었던 비트코인 주요 저항에 받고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십만 사천 달러 위로 올라가서 안착을 했었다라면은 쌍바닥 찍으면서 지금쯤 반등하고 있을 것인데 힘이 빠져가고 있는 비트코인, 주봉 마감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말아 올려가지고 성공적으로 주봉 마감을 시켜줘야만 되겠습니다. 얼마까지 비트코인의 하락을 주장했었던 분석가 릴베는 비트코인과 반대로 가는 테더 도미넌스가 저항에 맞고 떨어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가 지금부터 반등 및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은 가운데 사토시 플리퍼 분석가는 이러한 재미난 차트 및 분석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미국의 비즈니스 사이클 차트와 비트코인 차트를 겹쳐 놓은 것인데요. 검은색이 미국의 비즈니스 사이클, 진한 핑크색, 옅은 빨간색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불그스름한 차트 움직임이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입니다. 보시면 어떻습니까? 사이클마다 완벽하게 일치가 돼가지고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는 둘 다 횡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를 보면서 사토시 플리퍼 분석가는 상황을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었는데요. 뭐 사 년 주기 사이클 비트코인 상승장이 끝나? 아니야. 이번에 미국 비즈니스 사이클은 이전 사이클보다 확장 단계가 더디다. 아직까지 상승을 못하고 있는데 얘네가 본격적으로 상승 사이클에 진입할 때 비트코인도 따라가게 될 것이다. 당연히 비트코인 고점을 찍지 않았으며 비트코인 상승장이 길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비트코인이 유동성을 따라가는 것도 아닌 미국의 비즈니스 사이클을 따라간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야, 이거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장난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갖다 붙여! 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 있겠지만은 보시면은 굉장히 잘 일치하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연이라 보기에는 그 기간과 일치하는 정도가 굉장히 밀접해 보인다. 다만 주의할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만약에 미국의 비즈니스 사이클 계속해서 하락세를 겪거나 경기가 악화되면서 안 좋은 영향을 받게 된다라면은 비트코인 가격도 같이 떨어질 수가 있겠다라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연준이 좀 돈을 빨리 풀어가지고 돈으로다가 경기 부양을 좀 시켜줄 수 있으면은 좋겠다. 자, 한편 알트코인들 어제 잠깐 고개를 들었었는데요. 비트코인 하베비 분석가는 야야야야야 이거 봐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승 추세를 깨고 떨어지고 있다. 만약에 쭉 하락하게 된다라면은 알트코인들 계속해서 힘을 낼 수 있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한편 알트코인들의 대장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비트와 마찬가지로 잠깐 유입 들어왔다가 또 유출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사천팔백십만 달러가 빠져나간 가운데 블랙락에서는 삼천이백구십육만 달러가 유입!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은 좀 별로라고 생각하는 것인지 비트코인에서는 돈을 빼고 이더리움에는 추가로 자금을 투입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나왔었던 소식 중에 한 가지 무엇입니까? 대표적인 이더리움 재무 기업 중에 하나인 샤프링크 게이밍이 실적 발표를 앞두고 대량의 이더리움을 거래소로 입금시켰다라고 하면서 저 같은 경우도 야, 그럴 거면은 매입을 왜 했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샤프링크 게이밍 측에서 바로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무슨 소리냐, 그거 우리 아니다. 니들이 지갑 이름을 잘못 표기해놓고 왜 생사람을 잡냐? 가짜뉴스 퍼뜨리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다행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어서는 에이아이 코인들 최근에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월드코인도 좀 쏠 수 있지 않겠느냐? 주요 지지구간 위로 올라와서 하락 추세만 뚫을 수 있다라면은 상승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 근데 그러려면은 비트코인이 좀 받쳐줘야 되겠죠. 어제 잠깐 힘을 내는 듯 했다가 다시 짜부가 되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 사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내일 부디 주봉 마감만큼은 최소 십만 삼천 달러 위에서 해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추가적인 하락을 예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캐나다 밴쿠버의 시장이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사용해가지고 자판기에서 콜라를 사먹는 영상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I'm so excited. It's the first time looking at this uh, machine, and I'm gonna try to buy something uh, using my Bitcoin. All right, so I'm gonna try Coke, and I'm gonna go send and pick that up. And I'm gonna type a message in here. Uh, Mayor Ken Sim, bam, return, send. Oh, yeah. Yes! Excellent. Best Coke ever.
참고로 미국 마이애미의 시장 프란시스 수아레즈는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부터 모든 월급을 비트코인으로 받고 있죠. 그 힘든 하락장을 지나서 지금은 받았었던 비트코인 월급이 무려 삼백 퍼센트가량 상승한 상태라고 합니다. 보너스도 이런 보너스가 없다. 비트코인 존버는 언젠가는 반드시 승리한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면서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광주뜻을 통해서 토마토 채널 지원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